안녕하세요. 채다육입니다. 계속 비 오다가 오늘 날씨가 맑아서 테라스 영상을 찍을까 합니다. 올해는 아이들 테라스에 나오는 시기가 조금 늦어졌어요. 제가 좀 바쁘기도 하고 조금 몸도 좀 안 좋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5월달죠? 한 4월 말 정도 해서 이 아이들 테라스에 이렇게 다 이렇게 옮긴 것 같아요. 아이들 하나씩 이제 소개를 제가 시켜드릴까 하는데 <clears throat> 가다가 예쁜 아이들만 위주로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. <clears throat> 얘는 이게 샤포테예요. 샤포테. 왜 넓은 화분에 심어져 있었는데 이 로제트가 제가 키우는 아이들은 다 오래된 아이들이라 이렇게 색감은 예쁜데 이게 로제트가 작아졌어요. 그래가지고 이 아이도 이제 이렇게 작은 화분에다 분갈이를 해준 아이고요. 여기 몰라코도 지금 이 아이는 이제 햇빛을 되게 좋아하는 아이라 햇빛을 조금만 안 받으면 이렇게 녹색이 보인답니다. 그리고 여기 얘도 백봉, 얘도 지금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죠? 오래된 아이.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는 <clears throat> 창, 그리고 이제 금 아이들 그동안 커가지고 제 이제 밑에다가 이렇게 진열을 해놨답니다. 여기에 금들이 많아요. 이름은 잘 모르겠고요. 작년, 재작년에 <clears throat> 그 한판 <clears throat> 금 무지 한 판 뭐 그렇게 해가지고 구매를 좀 많이 했잖아요. 그런 아이들 다 일일이 이렇게 다 따로 이렇게 화분에다가, 플라스틱 화분에다가, 풀분에다가 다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렇게 그동안 겨울도 나고 1년 정도 지나니까 이렇게 물이 들기 시작하네요. 물이 들면서 요거 보세요. 요거. 얘는 백금인 것 같아요. 마리아 백금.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크면서 이렇게 금 색깔이 이렇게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대품이거든요. 대품인 아이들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그리고 위는 <clears throat> 파이브스타인데 이게 죽을 것 같더니만, 이 벌레, 빨간색 벌레들이 약도 좀 쳐야 될 것 같아요. 할 일이 너무 많답니다. 이렇게 또 이렇게 새순이 이렇게 돋아나고 있어요. 아, 너무 예쁘죠? 이런 아이들 예뻐요. 그리고 별의 눈물, 햇빛이 드니까 이렇게 또 꽃이 피기 시작했고요. <clears throat> 얘는 뭐나? 아, 예쁘다. 애성. 애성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. 애성. 얘는 <clears throat> 올리브. 얘가 그 아포리 대품인 아이 이렇게 작아져서 분갈이 해줬고요. 얘는 송충. 얘는 보세요. <laughs> 참 이게 수형이 어떻게 크려고 이렇게 되나. 자구도 대품인 아이들은 자구들이 엄청 많이 달려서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 아이도 흑사금도 밖에다 이렇게 내놓으니까 이렇게 잘 크고 있답니다. 비 오는 비 다 맞췄어요. 얘는 홍미인, 살구미인 금, 살구미인 금도 이렇게 하나로 해서 다 이제 합식을 해줬고요. 이게 나나 후꾸미니가 되게 <clears throat> 물을 안 줘가지고 좀 이렇게 잎이 되게 말라 있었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렇게 비 맞고 많이 컸답니다. 슈가베이비도. 근데 여기 있는 아이들은 노란색 풀분은 이제 분갈이를 해준 아이고요. 이게 대품인 아이들이 지금 막 자구가 엄청 많이 달려서 나와요. 여기도 그렇고요. 아, 이 아이도 립스틱인데 여기 지금 자구 요쪽, 여기도 대품인 아이도, 그리고 이제 여기는 창. 아, 여기 백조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이렇게 나눔을 했잖아요. 나눔하고 저도 이렇게 하나 키우고 있는데 요 다시 그 뿌리 잎꽂이, 아, 잎꽂이가 아니라 다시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지금 뿌리 내리는 중이랍니다. 그리고 요쪽 이렇게 창이 있는 아이들, 여기 요것도 작년에 이렇게 작은 아이들 다 이렇게 한 모둠 심기를 했잖아요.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지금 네, 잘 크고 있답니다. 요 아이도 이렇게 빨갛게 이렇게 색깔이, 이 아이도 예쁜 아이들이 참 많아요. 여기 홍시, 지금 김제 다육에서 홍시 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던데, 이렇게 대품인 아이들 정말 예쁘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, 여기 딱 이렇게 거실에서 나오는 여기까지. 다음에 저기 못 보던 곳까지 제가 촬영을 하겠습니다. 이게 칸자를, 막 색감이 너무 예뻐요. 너무. 이상 채다육이었습니다.